박수를 돌리겠습니다. 우리 옆 사람들 쳐다보면서 인사를 나눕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시몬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가 살고 있는 마을에 예수님과 예수님의 일행이 지나가는 거예요. 이때 바리새인 시몬이라는 사람이 예수님과 예수님의 일행을 자기 집에 이제 초청을 했어요. 당시에 유다의 사회에서는 귀한 손님을 초청했을 때는 세 가지를 하는 것이 관례예요. 첫 번째는 뭐냐면 주인이 그 손님을 초청해서 당신은 나에게 있어서 굉장히 귀중한 귀한 분이십니다. 귀한 손님이십니다. 라는 표시로 볼에다가 뽀뽀를 해줘요. 키스를 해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이스라엘 나라가 사막지대이기 때문에 모래 그리고 먼지가 많습니다. 그래서 함께 식사를 나누기 위해서는 그 모래, 묻은 모래나 먼지 같은 걸 씻기 위해서 그래서 손과 발을 닦을 수 있는 물을 이렇게 떠다 줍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 사회가 더운 지역이기 때문에 냄새가 많이 납니다. 땀을 많이 흘리기 때문에. 그래서 그 집에다가 향을 피우거나 혹은 향유를 손님의 머리에다가 이렇게 조금 뿌려줘요. 그래서 향이 이렇게 은은하게 좋은 향이 날 수 있게끔. 그런데 오늘 본문의 바리새인 시몬이라는 사람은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도 하질 않는 거예요. 푸대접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예수님의 일행을 향해서 손님으로 이렇게 초청을 했지만 전혀 전혀 그분들을 이렇게 존중하는 표시를 전혀 비추질 않는 거예요. 바로 이때입니다. 그 동네에 죄인으로 소문났던 여인이 하나 있어요. 그리고 비난을 받고 따돌림 받고 멸시받았던 마리아라는 여인이 있었는데 이 마리아라는 여인이 예수님 곁에 다가옵니다. 다가오더니 예수님의 발에 눈물을 툭툭툭 떨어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의 발에 눈물 젖었는데 그 눈물 젖은 그 발을 자기 머리카락으로 그 더러운 발을 씻어주는 거예요. 깨끗이 씻어줘요. 그리고 그 발에 입 맞추기를 그치질 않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는 귀한 값진 향유를 갖다가 그 발에다가 예수님 발에다 쏟아 부어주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저는 세 가지 중요한 신앙적 교훈을 여러분과 같이 함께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우리 따라하겠습니다. 과거보다 현재의 모습이 중요하다. 많은 신학자들은 오늘 본문의 마리아를 가리켜서 몸을 팔던 창녀였던 막달라 마리아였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미국의 유명한 부흥 강사이셨던 무디 목사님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너무나 가난했기 때문에 제대로 공부를 하지 못했어요. 근데 그분이 은혜를 받았어요. 은혜를 받아서 이제 목회자가 됐습니다. 그리고 부흥 강사가 됐어요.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부흥회를 인도합니다. 수천 명이 모였는데 그 사람들이 모두 다 은혜를 받는 거예요. 근데 그곳에 있던 한 대학 교수가 있었는데 이 대학 교수가 끝나고 난 다음에 다가오는 거예요. 무디 목사님에게. 목사님, 제가 목사님 설교할 때 앉아서 있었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목사님 설교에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근데 저는 전혀 은혜가 되질 않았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디 목사님이 물어봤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제가 무슨 실수라도 한 게 있습니까? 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때 이 대학 교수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목사님, 제가 시간을 재면서 이렇게 봤는데 목사님 설교 15분 동안에 문법적으로 또 잘못된 단어를 사용한 게 16번이나 나왔습니다. 잘못된 언어를, 잘못된 단어를 문법적으로 또 틀린 문법을 사용하는 게 16번, 1분에 한 개 이상씩 틀렸습니다. 저는 이게 너무너무 신경이 쓰여서 전혀 은혜가 오질 않았습니다. 라고 무디 목사님에게 그 교수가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 무디 목사님이 웃으면서 이런 말씀을 그분에게 했대요. 선생님, 사실 그렇습니다. 저는 배운 게 별로 없습니다. 무식합니다. 제 자신도 저를 압니다. 무식합니다. 근데 제대로 배우지를 못했고 무식한데, 무식함에도 불구하고 이 모습 그대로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전파하면서 한 명이라도 더 전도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선생님은 저보다 100배, 1000배, 10,000배 지식이 뛰어난 분인데, 근데 선생님은 지금 그 좋은 지식 가지고 그 좋은 언변력 가지고 전도를 얼마나 많이 하고 있습니까? 그래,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과거보다 현재입니다.
아멘.
과거에 많이 배웠습니까? 과거에 큰 부자였습니까? 과거에 이런 자리에 있었습니까? 과거도 중요하지만 지금 현재가 더 중요합니다.
아멘.
과거에 못 배웠습니까? 과거에 무시당하면서 살아왔습니까? 과거에 너무너무 가난했습니까? 근데 지금 현재 열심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있습니까? 그러면 지금 잘 살고 있는 거예요.
아멘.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과거보다는 현재예요, 현재.
아멘.
근데 오늘 본문에 바리새인 시몬은 어디에 집착을 하고 있느냐면 이 막달라 마리아 여인을 보면서 저 여인 과거에 창녀짓을 했던 여인인데 창녀의 일을 했던 여인인데 예수님이 저 사실을 알고 있었다고 하면 저렇게 대하지 않았을 텐데, 저 여인을 가까이 두지 않았을 텐데 라고 하면서 상대방을 쳐다보기를 과거에 집중을 하고 있어요. 과거에. 근데 예수님은 과거에 집착을 하지 않습니다. 이 여인이 과거에 창녀였다라는 사실에 지금 집중하지 않고 지금 이 여인이 무슨 일을 하고 있느냐. 아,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있구나. 이 여인이 정말로 나를 사랑하는구나. 나를 존중하는구나. 하나님께 신앙이 뜨거운 여인이구나. 지금 현재에 집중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바리새인 시몬을 부릅니다. 시몬아, 네가 이 여인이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보고 있냐? 네가 이 여인을 지금 비판하고 있냐? 그럼 나도 너를 비판하겠다. 너는 나에게 발 씻을 물도 갖다 주질 않았다. 근데 이 여인은 내게 눈물로서 내 발을 씻었고 그 더러운 발을 머리카락으로 이 여인이 내 발을 깨끗이 씻어주었다. 너는 내 볼에 뽀뽀를 하질 않았지만, 키스하질 않았지만 이 여인은 내 더러운 발에 입 맞추기를 그치질 않고 있다. 너는 나에게 감람유, 싼 감람유 한 방울도 내 머리에 쏟아부어 주질 않았지만 이 여인은 그 값비싼 향유를 내 발에다가 아낌없이 쏟아부어 주었다. 넌 지금 무엇을 하고 있냐? 이 여인의 과거만 집착해갖고 이 여인을 지금 비판만 하고 있느냐? 넌 도대체 뭐하고 있느냐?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나 자신을 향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남을 내가 어떤 식으로 판단하고 있느냐, 그것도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신앙적으로, 성경적으로 우리는요, 상대방을 판단할 때 과거에 집착하지 말고 현재 저 사람이 신앙생활 잘하면 와, 존경스러운 사람이다. 나도 저렇게 살아야 되는데 너무너무 훌륭하다. 아낌없이 박수를 보내줘야 될 것이고, 또 내가 과거에 이렇게 살았지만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느냐, 여기에 따라서 하나님께 회개할 사람은 회개해야 되고, 또 하나님 이대로 열심히 나가게 해주세요. 끝까지 가게 해주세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많은 사람들이요, 과거 때문에 움츠려 살고요, 그것 때문에 좌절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마리아는 어떻습니까? 과거에 몸을 팔았던 창녀였지만 마리아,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어떻습니까? 그리고 앞으로는 어떻게 살 것 같습니까? 1830년 조지 윌슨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분이 우편물을 훔친 채로 재판을 받았어요.
그 당시에는요, 미국에서요, 가장 형이 센 벌 중에 하나가 우편물을 훔치면 미국에서는요, 그게 굉장히 큰 죄 중에 하나였어요. 이 사람은 우편물을 훔친 죄로 재판을 받고 교수형을 선고를 받았습니다. 이때 당시에 미국 대통령이었던 앤드루 잭슨 대통령이 그분의 과거의 착한 일들을 이렇게 보면서 선행을 보면서 정상을 참작해서 사면령을 내렸어요. 교수형은 너무 이분에게는 과하다. 현행법으로는 그렇지만 대통령의 권한으로서 이 사람에게 사면령을 내리겠다. 그래서 사면령을 내렸어요. 근데 이 사람은 사면령을 받고 그거를 거절했어요. 난 안 받겠습니다. 당국이 굉장히 곤란에 처해 있는 거예요. 대통령은 사면령을 내렸는데 실질적으로 죄를 저질렀던 그 사람은 안 받겠다는 거예요. No, 거절하는 거예요. 그래, 이걸로 어떻게 사형을 시킬 수도 없고 사면을 시킬 수도 없고 난처해서, 그래서 존 마샬이라는 대법원 판사에게 그 모든 것을 다 위임을 했어요. 당신이 판결해달라. 대법원 판사에게. 이제 대법원 판사가 판결을 내립니다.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사면장은 본인이 받아들일 때 효력이 있는 겁니다. 근데 본인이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때문에 본 재판장에서는 이 재판관은 다음과 같이 판결을 합니다. 저 사람을 사형에 처하십시오. 그래서 꽝꽝꽝 했어요. 그래, 여러분, 용서라는 단어는요, 내가 받아들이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상대방이, 하나님이 내가 너를 용서하마, 용서를 하셨어요. 근데 내가 안 받아들여. 그리고 항상 죄인으로서 움츠러들고선 살아. 그러면 우울증에도 걸려요. 하나님이 용서해 줬는데 자기가 안 받아들이는 거야. 여러분, 올 본문의 막달라 마리아 여인은요, 예수님이 네 죄가 사함 받았느니라 라고 선포를 했어요. 막달라 마리아 여인은 이걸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 이후에도 얼마나 열심히 신앙생활을 잘했는지 몰라요. 막달라 마리아라는 여인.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다가오는 사람들에게는, 진심으로 회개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다 용서해 주셨어요.
아멘.
여러분에게 말 못할 죄가 혹시라도 있다고 하면 하나님이 이미 다 용서하셨기 때문에 그 죄에서 여러분 스스로도 용서하십시오. 그리고 죄에서 자유함을 얻으십시오. 그리고 힘차게 더 열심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십시오.
아멘.
이게 신앙이에요. 성경이 말하는. 우리 고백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 번째로 마리아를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교훈은 적극적인 신앙의 자세입니다. 적극적인 신앙의 자세. 여러분, 오늘 본문의 집이 누구의 집이라고 했습니까? 막달라 마리아의 집이 아닙니다. 바리새인 시몬의 집입니다. 바리새인 시몬이라는 사람이 누구를 초청했겠습니까? 예수님과 예수님의 일행을 초청했어요. 그리고 조금 더 폭넓게 하면 주변에 자기 친인척을 초청을 했겠죠. 조금만 더 넓힌다고 그러면 친구들을 초청했겠죠. 막달라 마리아를 초청할 이유가 없어요. 그 여인은 비난받던 여인이었기 때문에 동네에서 죄인이라고 손가락질 당하는 여인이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막달라 마리아 이 여인은 초청받지 않은 불청객이에요. 근데 그곳에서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서 누가 지금 예수님의 사랑을 가장 크게 받고 있느냐면 불청객 막달라 마리아예요. 왜? 이 여인은 불청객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여기 주인이 자기를 거절하고 박대하고 비판한다고 할지라도 예수님 만나기 위해서라면 무조건 들어가는 거예요. 예수님 곁으로. 가갖고서 눈물로 발을 씻고요. 머리카락으로 발을 씻고요. 그리고 그곳에다가 향수를 뿌리고요. 입맞추기를 그치질 않는 거예요. 예수님이 사랑을 독차지하는 여인이 됐어요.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적극적인 신앙의 자세예요. 적극적인 신앙. 우리 따라합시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소경 바디매오는 어떻습니까? 당시에 그곳에 있던 사람들은 수많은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그곳에서 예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은 누구냐? 예수님의 기적을 체험한 사람은 누구냐? 이 사람은 한 사람이에요. 왜? 이 사람만이 적극적으로 신앙생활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묻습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해주길 원하냐? 네가 원하는 게 뭐냐? 예, 제가 보기를 원합니다. 그 즉시로 눈이 뜨이는 역사가 나타났어요. 기적을 체험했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옆 사람 보고 우리 한번 고백합시다. 하나님의 축복은 적극적인 사람의 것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제 눈을 쳐다보고선 고백합니다. 천국을 침노하는 자의 것이다. 할렐루야. 자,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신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우리 힘차게 박수 치면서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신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왜 이런 슬픔, 왜 이런 슬픔 찾아왔는지 원망하지 마세요. 당신은 잃은 것보다 주님께 받은 은혜 더욱 많음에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요. 왜 이런 슬픔 찾아왔는지 원망하지 마세요. 당신은 잃은 것보다 주님께 받은 은혜 더욱 많음에 감사. 아멘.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자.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요.